것만 정리하고 넘어가면은 사 번을 보면은 요게 얘는 얘네 학교는 사 번에 이런 문제가 나왔던 거지. 뭐냐면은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이거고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사인데 두 식의 곱셈 형태 맞지? 두 식의 곱셈 형태 라고 해가지고 얘는 두 식의 정확한 곱셈 형태라면 두 식의 정확한 곱셈 형태라면 에프엑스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차식이니까, 아니 삼 차식이니까 여기를 이렇게 푸는 학생은 이제 좀 없어야겠고, 어? 차수가 그 중에서 큰 걸 사용한다고 했잖아. 라고 해서 그리고 그 나머지를 그대로 끌고 들어온다 라고. 이제는 시간적인 낭비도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풀고 이 미지수 A는 뭘로 해결하냐면 당연히 안 쓴 조건식 얘를 가져다가 해결해서 구해주면 되겠지? 라고 대답했던 건데
밑에 쌤이 안 풀었어요.
내가 풀고 그 다음에 다시 안 풀었지.
네?
다시 풀었어? 숙제할 때?
아, 네, 네. 진짜 이거는 또
좀 이따 테스트하면 돼. 아, 뭐 됐어. 뭐 말은 필요 없어. 어, 좀 이따 테스트 해줄게. 야, 이거 Z를 구하고 있는 학생은 안 돼. 육 번 같은 경우에는. 어, 혹시나 얘는 Z제곱이 사 아이라고 했어요. 요런 꼴. 음. 요런 꼴을 그럼 우리가 정리를 하려면 살짝의 이건 수식 변형이 조금 장난을 친 거인 문제인데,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숫자를 보내고 오른쪽에 루트나 i 같은 것만 남긴단 말이야. 그래서 어떻게? 양쪽을 제곱해주면 자, 이렇게 되겠어요. 됐니? 됐어? 그러면 얘 여기를 보고서 다시 문제를 쳐다보고서 살짝 조금 신경을 받아야 되는 게 요쪽 때문에 그래요. 뭐지? 라고 하는 거. 그러면 여기는 지금 이 식이 조건식을 여기까지 유도했는데 절대로 Z는 영이 아니란 말이지. 좀 이따가도 한 문제가 더 나올 건데 맞니? 영이 아니니까 곱할 수도 있고 나눌 수도 있는 거야.
음.
이걸 Z로 나눠봐 라고 하면은 영이네? 라고 해서 세 개는 영 처리가 되고요. 됐니? 당연히 좀 보기는 당연히 처음은 어려운데 어, 나 이런 식으로 나온 문제 나도 좀 처음 본 것 같긴 해. 근데 좀 여러분들도 이런 형태는 익숙해지는 문제니까. 됐니? 그 다음에 처리가 안 된 거 두 개. 제트 네제곱 플러스 삼 제트 제곱은 여기 관계식에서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식이 되려면 양쪽에 마이너스 삼 제트를 나눠야 되고, 아니 빼야 되고 빼기 이십오를 해야겠지. 뭐 오른쪽으로 넘어갔다고 해도 상관없고. 맞지? 요 식을 가져다가. 맞니? 이게 넘어갔다고 해도 상관없는 거지. 결론적으로 사 차식이 몇 차식이 된 거야? 이 차식이 된 거야. 차수를 낮춰, 낮춰주는 역할이 된 거지. 그리고 여기에다가 뭘 넣을 거냐면 당연히 요걸 넣을 거지. 그럼 정답 끝. <clears throat>
한 번만 더요.
노란색은 됐잖아.
네.
야, 이거는 뭐, 이거는 뭐랑 뭐가 된 거야? 식을 쪼개서 오른쪽 넘긴 거라고. 야, 이게 삼 제트 제곱 플러스 삼 제트 제곱이잖아.
못 들었어요. 아,
서서 들을래?
아니.
야, 뭐 이게 지금 장난하나? 알겠어?
네.
하... 내가 공책을 준 게 있지. 이제부터 공책에다 오다 아, 글씨가 너무 그래서 그래. 좀 깨끗하게 정돈해서 쓰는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. 뭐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. 답까지 내보고. 아, 얘는 아, 됐다. 그냥 안 할래. 에이씨, 다 보이네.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이라는 걸 가져다가 P알파가 베타인데 베타 대신에 삼 마이너스 알파를 써주고 P베타 대신에 똑같이 써주면 삼 마이너스 베타로 표현이 가능하다. 요거를 <clears throat> 알파를 넣었을 때 삼 마이너스 델타가 나오고 베타를 넣었을 때 삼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오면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는 안 정해졌고 라고 있으면, 다시 얘기하지만 알파를 넣었을 때는 여기까지는 영이란 말이야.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영이야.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영이야. 그래서 피엑스는 시작 자체를 최고차항은 모르는데 어떤 값을 넣었을 때, 즉 여기까지는 알파를 넣어도 영이고 베타를 넣어도 영인 거지. 맞죠? 근데 영이 아니라 뒤에 요만큼이 남으려면 는 거랑 는 거랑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플러스 여기까지만 해주면 된다 그랬어. 여기까지는 영이고. 그럼 나는 A를 뭘로 잡느냐? 저기 영을 넣었을 때 일이라는 힌트를 가지고 잡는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. 음, 여기까지.
근데 저거 인수분해 되잖아요.
아우씨, 안 되면. <laughs> 아이씨. 야, 이거 세 번째잖아. 네 번째인가? 앞에 거 좀 복습 좀 해. 안 되면 어떻게 할 건데?
안 되면 저걸 풀어야죠.
<laughs> 그냥 이씨. 되나 안 되나 풀어 그냥. 이렇게 풀어 그냥. 아, 나 진짜 이씨. 초디. 아우. 아, 이거 쌤 풀어야 되는데 오늘. 맞췄냐? 조건식 얘기해 그러면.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될 때 두 근이 이보다 크다는 건데, 첫 번째 어떤 조건을 따져?
이를 대입한다. 대입해서 영보다 크다.
이를 대입했을 때, 예를 들어서 이걸 에프엑스라고 쳤을 때 양수다. 오케이. 어떤 조건? 빠진 거.
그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
뭐라고 하는 거야? 마지막에 흐름이 랩하니? 뭐라고? 마지막에 뭐라고?
이 영보다 커야 된다.
판별식이 왜 커야 돼?
이보다 크니까 양수인 거잖아. 그래서
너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알고 대답하니? 어?
어
어쨌든 좋은 공부다. 윤정아 뭐 해야 돼?
판별식이 영,
판별식이 어떻다?
영보다
영보다 크다. 근데 왜?
서로 다른.
서로 다른 주절근이니까.
아,
양수고 뭐 이씨. 이씨, 진짜 이씨. 판별식을 아직도 이런 식으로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어 진짜로. 그치 서연아? 빠진 거 마지막에 뭐? 어... 대칭축이? 대칭축이 이보다 크다. 세 가지 조건. 알겠니?
예.
아이고, 백 번 얘기해주면은 백, 아이 몰라 씨. 얘는 여섯 제곱을 했을 때 일, 요거를 가져다가 여섯 번씩 끊어준 다음에 여섯, 여섯 번씩 끊어주면 되는데, 끊어줄 때 제발 일부터 끊지 말고 여기서부터 하라고. 맞지? 일부터 여기서. 그치? 근데 딱 백이가 정확하게 육의 배수죠?
네.
어. 그래서 여긴 다 그냥 사라지는 거야. 여섯 개씩 묶으면 영이니까. 그래서 남는 건 일밖에 없어요. 야, 이거는 뭐 상관방정식이라고 불렀던 그런 문제 유형하고 똑같은 건데, 아까랑 비슷해요. 왜냐면 한 허근을 알파라고 했으니까, 허근, 아니, 한 근을 알파라고 했으니까, 그리고 더군다가 영을 넣어봐도, 즉 알파는 뭐가 아니다? 영이 아닌 거지. 영이 만족되지 않으니까. 그치? 그러니까 그걸로 나누자. 근데 알파로 나누는 게 아니라 당연히 뭘로? 알파 제곱으로 나누자. 그래서 원래는 그냥 알파 넣고 알파 제곱으로 나눴다고 해서 식을 써주면 이렇게. 그러고 나서 당연히 짝은 이렇게만 줘줘야지. 그럼 얘는 제곱했을 때 알파 제곱, <clears throat> 뭐 당연히 다 알겠지?
그러면은 이렇게 돼서 식이 뭐가 되느냐? T제곱이고 여기가 여기가 t니까 얘는 지금 마이너스 삼씩 다 곱한 거야. 맞지? 그래서 마이너스 삼 티, 여기 육이 있고 마이너스 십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. 끝! 합이니까 요것만 대답하는 거야. 한 문자를 없애야 되는데, 한 문자를 없, 한 문자를 없애야 되는데, 지금 보면은 z를 없애기가 조금 불편해. 그래서 이번에는 x소거를 시킬 거야. x소거를 시킬 거예요. x소거를 시키려고, x소거를 시키려고 지금 일 번 빼기 삼 번식을 할 테고, 그 다음에 이 번식에다가 삼 번식을 두 번 곱해서 빼줄게요. 라고. 그럼 일 번에서 삼 번을 빼주면 오와이 팔이 나오는 거고, 삼 번식을 두 배 해줄 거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육와이 마이너스 사제트 마이너스 이십이 빼주면 오와이 플러스 오지 이십칠? 이거 뭐야 이거? 그래서 그냥 정답이 너무 좀 그렇다. 그치? 이 얘기도 보면은 같고 뒤에가 다르면 결론 얘는 평행이라고. 평행이라고, 평행. 이라는 원래는 그런 계산식으로는 뭐 묶어서 묶어서 뭐 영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가긴 하는데, 어? 결론은 k는 삼. 이걸 아직도 못 풀어.
아, 좀 더 강하게 쏴야 되나? 이런 문제 뭐 그럼 이과는 꿈에도 꾸지 말라고 내가 짜증나가지고. 왜냐면 이과에 다 나오는 거야, 이거는. 일 학년, 이게 일 학년 문제인데 이게 그대로 삼 학년 문제 나오거든. 왜냐면은 너희들은 이게 뭔지 모르지. 그걸 삼 학년 때 배웠거든, 이과는. 아, 수능에 빠졌구나. 아무튼. 아휴, 모르겠다. 짜증을 내서 뭘 하리요. 아, 선생님 진짜 불로장생에서 한 이백 년 살고 싶은데 자꾸 이 일을 하면은 아, 이렇게 스트레스가 조금씩 조금씩 쌓일 때가 있어. 아, 놔야 되는데. 놔야 되는데. 어차피 너는 너, 나는 나. 이게 가족도 아니고, 그치? 어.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놔야 되는데 이게 나 놓질 못해. 참, 이게 좀 슬퍼. 아. 놔줄 때 놔줘야 되는데 이게 연연하고 이게 끈질 집착하고 있으면 집착남이지. 치지 마. <laughs> 카메라 쳐버리고 막 귀찮아, 귀찮아진단 말이야.
음.
삼 차 방정식인데 이건 저번에 한번 정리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중근을 가져야 된다고 하면은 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. 중근. 근데 하나의 중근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줬죠. x는 마이너스 일이라고. 맞니? 그럼 우린 두 가지 가능성을 가져다 얘기를 해줘야 돼. 뭐냐면 이 마이너스 일이 얘를 근으로 가지고 있겠다. 얘 여기에서. 맞지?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즉 근이니까 영이랑 아니면 이 자체가 중근일 수 있어서 판별식을 해줘야 돼. 근데 이 두 개가 혹시나 겹치는지는 원래 마지막에 해줬어야 되는 거야. 왜냐면은 동일한 정답이 나올 수가 있거든. 혹시나. 혹시나. 어떤 경우? 혹시나 이런 경우가 나올 수 있어가지고 삼중근인 같은 경우인데 혹시나 하는 거예요. 혹시나. 어, 만에 하나. 뭐 그렇게 문제를 내는 경우는 많이 없지만 아무튼 이렇게 됐을 때 얘는 판별식이니까 지금은 사분의 d 하자 라고 했을 때 k제곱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육이다 이런 식으로. 여기는 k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칠인 거고 여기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어, 뭐 겹치는 경우는 없고 모두 다 대답을 해주면 되겠네. 그쵸?
하다 그만하고 땡이야?
아니, 맞았어요. 맞았어요. 마이너스 팔 아니에요?
진짜?
그죠?
음. 야, 혹시나 여기 이게 들어갈 수도 있다. 어? 서로 다른지 확인해줘야 돼. 맞지? 야, 그냥 여기서 근과계수로 끝내면 틀릴 수도 있어. 이런 거 틀리면 너무 억울하잖아. 어, 이 문제는 좀 처음 나온 것 같으니까 잘 좀 봅시다. 어, 십칠 번, 십팔 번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자꾸 뭘 하고 싶어 하냐? 인수분해 하려고 그러지. 인수분해가 아닌 문제야. 알겠지? 응? 응? 지금 뭐냐면은 실수라는 거는 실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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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. 이걸 만족하는 결론은 실근이 존재하는 거야. 실근. 엄밀히 따지면 이 문제는 지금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이 차 방정식에서 실근이 존재하려면 뭐 하지 우리는?
판별식.
판별식 문제라. <clears throat> 라는 것만 기억해주면 돼. 결론 이 식을 좀 정리를 해줄 건데 x로 당연히 정리를 해줄 거고 우리가 짝수근의 공식을 쓰고 싶어서 이를 좀 앞으로 빼주면서 정리를 할게요. 이렇게까지만 정리를 해내면 이제 문제는 거의 다 풀었다고 보는 거고, 얘를 정리해주면 아까 전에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끝까지 가져야 돼 아직. 어, 왜냐면 아직 y에 대한 이 차식인데 이게 거의 백이면 백 완전 제곱식 형태로 나오면서 정리를 해보면 y 플러스 오의 제곱은 영보다 작다가 나와. 뭔가를 제곱했는데 더구나 실수를 제곱했는데 영보다 작을 순 없어요. 같을 순 있지. y가 언제일 때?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오. 잠깐만, 이거 내가 제곱식 잘못했네. 플러스 오로 돼. 마이너스 오. 그래서 y는 오로 결정이 나면서 y는 오로 결정이 나요. 그래서 그 오를 다시 원래식에 넣어줘야 돼.
네.
좀 귀찮지만. 그러면 x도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가 가능합니다. 이거 넣는 것까지는 안 되는데.
아, 이십사 x 명예를 걸고 이게 백사십사라는 거에 모든 걸 걸겠다.
맞아요.
넣으면 딱 보면 백사십사잖아. 아니 문제가 항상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문제가 나와서 그런 거야. 어. 야 생각을 해봐. 야 y에다 오를 넣으면은 이 판별식 영이잖아. 그럼 x가 완전 제곱식이잖아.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라고. 구조, 그냥 구조가 있는 문제야. 기억해야 되는 문제고. 알겠니? 맨날 인수분해하는 게 맨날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인수분해하는 게 아니라 실수라는 말이 나왔을 때 조건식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돼요. 결론은 x는 십이가 되겠지? 야, 마지막 문제는 두 명만 풀어왔어? 이 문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차 함수이기도 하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고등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범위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조금씩 나눠주는 문제가 되겠죠. 뭐 완전 제곱식을 하든 뭘 하든 이차 함수가 있는데 대칭축이 얼마야? 대칭축 얼마야 너 윤진아?
어, A
어? 대칭축.
마이너스
아휴, 두 근의 합이 얼마냐?
아, 마이너스 아, 이에이
반이 얼마야?
A
A라고. 어? 두 근의 합의 반.
예.
아휴. 아이고. 근데 이 대칭축이 이 사이에 있을까 없을까 우리는 세 구분을 해주면 되는 거잖아, 그치? 그리고 세 구분을 할 때는 정해진 건 없어요. 그래서 나는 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건 상관없는데 이 A의 범위를 일단 정해주는 거야. 이 A의 범위를. 그래서 가장 쉽게 여기는 일부터 아이고 영부터 삼 사이라고 하면 나머지는 겹치지 않게.
영 미만, 삼 초과. 어, 이거는 뭐 상관없어. 등호를 여기다 주든가 하는, 근데 겹치지만 않으면 되는 거라고. 세 가지 영역. <clears throat> 한 세 번씩은 쓰고 외우든가, 그거 아니면 틀리든가, 뭐 아무튼. 센 애도 있었고, 몇 번 다 이미 윈터 때부터 봤던 유형인데, 정복한 학생들은 지금 보니까 두 명 정도는 그래도 뭐 했던 것 같은데. 평생 가도 못할 수도 있어. 안 하면. 이렇게 해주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풀린 거고, 내가 쳐다보는 게 다 영부터 삼까지다 보니까 영부터 삼은 여기에 있겠고, 얘는 영부터 삼이 당연히 여기에 있겠고, 영부터 삼이 여기에 있겠고, 그러면 최소값은 다 영을 넣을 때라고. 즉 에프 영일 때. 얘는 최소값이 에프에이일 때, 최소값이 에프 삼일 때. 그래서 그 식을 정리해보면, 근데 이 최소값이 문제에서 다 뭐라고 나왔니? 영이라고 나왔죠? 어, 문제에서 그래서 최소값이 다 영이다. 그럼 얘를 영을 놓고 풀면은 얘는 A 값이, 아, 또 씨. 뭐 이런 거 계산하기도 그냥 귀찮아. A 값이 영하고 마이너스 일 나오고, A 값이 영하고 일 나오고, A 값이 이하고 구 나오는데, 정답은 범위에서만 A가 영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얘만. 얘는 둘 다 포함된 얘 둘 다 정답이고, 얘는 삼보다 크다 했으니까 얘만 정답. 끝.